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미국 주식 배당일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제 이번 영상에는 유월 한 달 동안 어떠한 종목을 매수했는지, 유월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얼마인지, 제가 유월에 어떠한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는지에 대한 정리 영상입니다. 제가 썸네일로 달팽이가 오르막길을 천천히 오르는 모습을 골랐는데요. 저에게 맞는 투자 스타일은 꾸준함과 적립 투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은 매수를 많이 안 했습니다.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개인적으로 다른 지출들이 많아서 보통 총알이 많이 없다, 총알을 많이 장전하지 못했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저는 이렇게 이백 불씩 세 종목을 추가 매수했고요. 예전 영상들에는 없었지만 이번 배당일기 영상에서는 제가 하이 오십이 대비, 즉 지난 일 년 동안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빠졌는지에 대한 기록도 남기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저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부터 보면은 유월 십팔일에 저는 제이피모건 체이스와 피엔지를 이백 불씩 매수를 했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합니다. 이런 금융주나 필수 소비재에 투자하는 것보다 성장주나 기술주에 투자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라는 말씀을 하시곤 하는데요. 전적으로 동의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저는 이러한 금융주나 필수 소비재 종목들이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에 올해 어떤 시점이나 아니면은 뭐 내년이 될 수도 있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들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고요. 디즈니도 사실 보면은 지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을 때 제가 이백 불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는 이런 금융주 일 등 기업인 체이스나 필수 소비재 대표 기업인 피엔지, 그리고 미디어 쪽에서 정말 공룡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디즈니를 이렇게 이백 불씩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유월에도 매도한 종목은 없습니다. 제가 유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이렇게 두 종목에서 배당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받은 금액들은 다 재투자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유월에 배당받은 금액들은 제가 에스피와이지와 리얼티 인컴에 재투자를 했었고요. 유월 배당 수익 리스트입니다. 파이저에서 십 불 오십일, 비자에서 이 불 이십구, 정유주인 엑슨모빌과 쉐브론에서 각각 이십육 불 팔십사, 이십삼 불 육십오, 잔슨앤잔슨에서 삼십일 불, 쓰리엠에서 칠 불 사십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칠 불 칠십구, 넥스테라 에너지에서 십삼 불 팔십사, 유나이티드 헬스에서 십일 불 육십, 웨이스트 매니지먼트에서 사 불 삼십오, 에스피와이지에서 십일 불 오십오, 펩시에서 십일 불 삼십오, 그리고 스태그 인더스트리얼에서 이 불 팔십, 리얼티 인컴에서 십구 불 사십육, 에스피에이치디에서 이십일 불 팔십오, 그리고 피에스이씨에서 십팔 센트, 그리고 이머징 마켓 펀드인 브이더블유오에서 삼 불 삼십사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유월을 정리하면요. 유월 매수 금액은 육백 불이었고 유월에 받은 배당 금액은 이백구 불 구십일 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유월 한 달 동안 순 매수 금액은 팔백구 불 구십일 센트가 되고요. 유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네, 구 불 육십 정도 됩니다. 한 달에 일 불도 되지 않긴 하지만 그래도 지난 유월에는 주가가 많이 올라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도 합니다. 그 주가가 오른 거는 제가 계좌 현황 정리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육구 십이월 배당 받은 것을 다른 색으로 하이라이트를 했는데요. 물론 삼월과 유월을 비교할 때 이때보다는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들이 조금씩 배당이 오르고 있어서 밀린 종목도 있고 해서 아마 사월보다는 칠월 달에 좀 더 많은 배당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정리입니다. 현재 수익률을 기반으로 나열을 했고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보이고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애플보다는 마소의 움직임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얘기하면은 또 애플이 또 지금 사기에 나쁘지 않은 또 좋은 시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다른 종목들은 칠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이고 있고요. 이번에 엔비디아도 꽤 많이 올라왔고요. 스톡 스플릿 하기 전까지 더 오르기를 기대하면서 일단은 기다리고 있고요. 테슬라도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바닥부터 보면요. 보잉이 잘 오르다가 최근에 또 많이 떨어져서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대 손해를 보고 있고요. 엑사는 유월에 저의 평단가를 넘어선 적도 있었지만 다시 조금은 떨어졌고요. 다행히 크지 않은 손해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은 쓰진 않고요. 에이알케이케이도 지난달에는 마이너스를 찍었는데 이번 달에는 테슬라와 더불어 올라와서 지금은 플러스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티에스엠은 반도체 shortage 때문인지 아직은 지지부진하지만 이것도 기회가 될 때 추가 매수하면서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유월 한 달을 돌아보면요. 미국은 확실히 제가 체감하기로는 post COVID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밖에 나가보면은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이 체감하기 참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마스크 안 쓴 사람을 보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밖에서는 마스크 쓴 사람들을 보기 어렵고요. 그도 그럴 것이 백신 접종이 옛날만큼의 기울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늘고 있고 지금 한 번 이상 맞은 분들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 있습니다. 미국 전체적으로도 사망률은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고 확진자도 지난달과 비교할 때는 전반적으로 플랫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현재 Fear and Greed는 사십오로서 피어에 좀 가깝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은 거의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제 주식 계좌에 십만 불 정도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는 스스로 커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요즘같이 제가 소비도 좀 늘어나고 있고 투자를 좀 덜 하기 때문에 나중에 쓸 투자금도 늘어나고 있고, 제가 투자에 들어가는 돈은 지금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 포트폴리오가 이제 성장한다는 어쩌면 좀 부스터를 받은 느낌도 들어서 제 나름대로 저에게 보상할 거는 보상하겠지만 그래도 이 늘어가는 속도에 또 편승을 해서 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제가 보였던 하이 오십주 대비 십 퍼센트 off 전략 해봤는데요. 뭐 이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은 시간을 투자해 드리진 않고 제가 이 전략을 통해서 추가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